그동안 중단되었던 수요 예배가 오늘부터 다시 재개가 되어지면서 우리 계속해서 소요리 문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우리가 살펴보는데요. 오늘은 제칠 계명에 대한 내용 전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칠십 문에서 제칠십이 문까지의 내용입니다. 우리 그 문답과 답을 좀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먼저 제칠십 문 제칠 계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죠. 시작. 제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자, 칠십일 문은 제칠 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인가? 답은 제칠 계명이 명하는 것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우리와 및 이웃의 정조를 보존하라 하는 것입니다. 제칠십이 문 제칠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대한 답은 제칠 계명이 금하는 것은 모든 깨끗이 못한 생각과 말과 행동입니다. 예. 자, 이 세 개의 문답을 좀 정리를 이제 하고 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칠십 문에서는 칠 계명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지요. 어, 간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칠십일 문에서는 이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이 명령하는 것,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묻지요. 답은 보존하라는 것이죠. 보존하라. 뭘 보존하라는 것입니까? 우리의 자신과 이웃의 정조를 보존하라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존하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 말, 행동으로 그렇게 보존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더 한 발짝 나가지요. 칠십이 문에서는 제칠 계명이 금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모든 부정한 것들을 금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이 뭡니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에 있어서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다. 이것을 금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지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서 오늘은 이 제칠 계명과 관련된 이제 소요리 문답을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사실 제칠 계명과 너무나도 괴리감이 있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티비를 틀면은 불륜 드라마가 차고 넘칩니다. 사람들은 그런 드라마를 보면서 또 감동하기도 하고 또 애처로움을 느끼기도 하고 또 많이 공감도 하지요. 그러니까 가정의 소중함을 느끼고 또 부족함을 인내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현실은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또한 현실에서는 겨우 원조 교제 정도나 법으로 금하고 있고 간통죄도 폐지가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간통죄 처벌 조항이 헌법에 위배된다고 선언을 했지요. 그래서 위원 아홉 명 가운데 두 명이 반대하고 일곱 명이 찬성을 해서 간통죄는 육십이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간통죄가 사라졌다는 것은 간통, 불륜, 외도가 죄가 아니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간통죄는 국가가 법적으로 처벌할 문제가 아니라 가정과 개인이 자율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본 것이죠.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지만은 간통 자체는 죄이지요. 이 간통죄와 관련해서 간통죄 폐지 찬성과 반대의 목소리가 굉장히 팽배했습니다. 이 간통죄를 찬성하는 쪽은 성적 자기결정권을 중요시 본 것입니다. 당사자가 알아서 처리할 문제다. 간통죄가 있다고 해서 예방이 되는 것은 아니다. 남자들이 간통을 해놓고 오히려 그것을 이혼의 수단으로 삼는다. 그런가 하면 성에 대한 국민의 의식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 자, 이런 주된 이유를 들어서 찬성을 했지요. 그러나 이 간통죄 폐지를 반대하는 입장은 간통죄를 폐지하면은 성도덕이 무너진다. 결혼 생활의 책임이 약해진다. 가정 공동체가 파괴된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반대를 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 현실적인 상황에서 우리는 제칠 계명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사회의 이 성적인 문제는 얼마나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가히 폭발적인 문제임을 우리는 보고 있지요. 그러니까 제칠 계명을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하는 문제지요.
사람에게 있어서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전제를 우리가 분명히 가지고 가야 되겠지요. 하나님은 결혼 밖에서의 성관계를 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합법적인 결혼 안에서만 성을 선물로 주셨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처절한 몸부림이 있어야 합니다. 어찌하든지 간에 제칠 계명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우리의 거룩함을 위한 지표이고 또 살아가면서 지켜야 할 규범입니다. 분명한 기준이요, 분명한 확고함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음, 먼저 첫 번째로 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제칠 계명을 살피기 전에 이 칠 계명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전제적인 내용입니다. 제칠 계명의 가장 중요한 전제는 가정과 결혼의 신성함을 말하는 것이죠. 제칠 계명에서 말하는 이 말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전제가 뭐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가정과 결혼의 신성함, 이것이 가장 중요하게 전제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결혼의 이유와 목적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것이다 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가르칩니다. 따라서 결혼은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완수하는 방편이고 하나님께서는 결혼 제도를 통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는 명령을 성취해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이십사 장 제이 절은 결혼의 목적을 세 가지로 이렇게 언급합니다. 첫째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 돕기 위해서다. 두 번째는 합법적인 방식을 통한 인류의 번성과 거룩한 자손들을 통한 교회 확장을 위해서다. 세 번째는 부정을 막기 위해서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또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은 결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제공해 주지요. 그 중요한 결혼의 원리가 뭡니까? 첫째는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둘이 한 몸이라고 했고 남자와 여자가 합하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결혼은 부부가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기서 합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떤 사람에게 풀칠하여 달라붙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전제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제칠 계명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이 전제 속에서 그 다음 질문을 우리는 던져볼 텐데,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그렇다면 성경이 가르치는 간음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보게 되면은 간음하라는 뜻의 히브리어 동사는 나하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총 서른네 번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예언서에서 집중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언서에서 약 한 스물네 번 정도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예언서에서 사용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자, 이 십계명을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모세 오경과 지혜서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의 의미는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아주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 즉 나하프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 즉 나하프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간음한 남자가 기혼자인지 아닌지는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간음한 여인의 신분은 분명히 드러나고 있지요. 그녀는 한 사람의 아내입니다. 간음은 이미 결혼한 남의 아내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따라서 간음은 거룩한 결혼과 가정을 위협하기 때문에 중대한 죄로 간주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은 경우를 간음으로 여겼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남자가 다른 사람의 아내와 성관계를 맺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남자가 다른 사람의 약혼녀와 성관계를 맺는 경우도 간음으로 봤지요. 그러니까 약혼녀는 결혼한 여자로 간주를 했습니다. 물론 정식 결혼 전까지는 성관계가 허용되지 않았고 친정에서 머물게 됐지요. 또 세 번째는 결혼한 여자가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와 성관계를 맺는 경우, 이 세 가지를 간음으로 규정을 했지요. 특이한 점은 그 당시에는 남성 중심적인 사고가 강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간음을 더 엄격하게 적용을 하면서 금지를 시켰을까요? 핵심은 합법적인 후손을 확보함으로써 가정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정에 남편의 자녀가 태어나야지 다른 사람의 자녀가 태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계명은 정상적인 결혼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니까 간음을 법으로 금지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윤리보다는 순수한 가문의 보존이 중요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신약 성경에 와서 보게 되면은 그 개념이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의 원리를 벗어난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결혼제도의 궁극적 목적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간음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를 사랑하지 않는 것도 간음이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로 만족하지 않는 것도 간음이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방식이 아닌 다른 형태의 결혼도 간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간음이 죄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결혼 제도를 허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 제칠 계명은 겉으로 드러나는 간음뿐만이 아니라 마음에 품는 음욕까지도 금합니다. 간음이라는 외적인 행위가 마음으로 어떤 생각을 할 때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나 자신이 음욕을 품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로 하여금 음욕을 품게 만드는 것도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구 절에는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음은 다른 모든 죄와 마찬가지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죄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와의 간음에 대해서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라고 고백하지요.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은 요셉은 그것을 뿌리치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이제 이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이 요구하는 것과 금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자신과 이웃의 순결을 보존하라는 것인데 어떻게 보존하라고 말합니까? 마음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자, 금하는 것도 같은 말을 하지요. 마음과 생각과 행동에서 모든 부정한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의 간음하지 않고 순결을 보존하기 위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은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이죠. 잠언 일 장 육, 십육 장 육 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면은 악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자신을 어떻게 깨끗게 할 수 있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했기 때문이지요. 청년이 그 행실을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주의 말씀을 지킬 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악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부부간의 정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함을 말하죠. 제칠 계명 실천의 기본은 결혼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결혼에 대한 바른 인식, 결혼에 대한 존중이야말로 간음하지 않는 것의 시작이죠. 그래서 결혼은 신성한 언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마음과 눈, 입을 지키라는 것이죠. 간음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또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다 섞여서 간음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되고 우리의 눈도 조심해야 됩니다. 옷차림도 조심해야 되지요. 이런 모든 것들이 정욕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네 번째는 결국은 거룩한 생활을 하라라고 말합니다. 생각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거룩한 생활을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을 한번 좀 찾아보십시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아멘. 그렇죠? 마땅히 행할 것에 대하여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거룩함이다 라고 말하죠.
거룩함을 행할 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음란을 버리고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하고 생욕을 따르지 말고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나서 바뀌어져야 할 생활 태도에 대해서 말할 때에 하나는 우상숭배이고 그 다음에 가르치는 것은 성적인 순결입니다. 이것이 교회와 세상의 현저한 다른 점이죠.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다른 점입니다. 그런데 성적으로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이것 또한 세상과 교회를 구별짓는 아주 큰 특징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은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주님은 더 깊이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본의는 마음으로부터 깨끗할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는 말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말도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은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제칠 계명과 연결시켜서 이야기한다면 음담패설 같은 것들을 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겠죠. 이 간음에 대한 칠 계명 한 이 정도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고 좀 부가적으로 좀 더 생각해 볼 것은 어, 구체적인 내용은 다루지 않겠지만은 네 번째로 좀 생각해 볼 것은 칠 계명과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주제들을 이야기한다면 뭐 게으름의 문제, 일부다처제, 뭐 동거의 문제, 술 취함의 문제, 야한 옷차림, 하의실종, 매춘, 트렌스젠더, 뭐 이런 주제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금하는 것, 이것까지 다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또 요즘에 많이 이야기되어지고 있는 동성애 문제, 동성결혼의 문제, 엄격히 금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동성애가 굉장히 심각한 수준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진다 했더니 이번에 이태원 클럽 사건으로 인해서 동성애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드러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삼십일 번 확진자가 신천지를 드러냈듯이 육십육 번 확진자가 동성애 문제를 얼마나 알려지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이제 알게 되었지요. 뭐 전혀 알지 못했고 전혀 들어보지도 못했던 뭐 블랙방 이런 이야기, 찜방이라고 하는 뭐 그런 것들도 알게 되었죠. 집단적으로 모여서 난교를 하는 그런 현장을 이야기하지요. 이런 데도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하나하나 알면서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성애는 분명히 죄입니다. 하나님은 동성 결혼과 동성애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동성애자를 성찬에 참여시킬 수 없으며 직분자로 세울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동성애자를 차별하거나 고립시키거나 격리시켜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들을 우리가 차별을 한다면은 제일 계명을 어긴 사람도 차별해야 되는 것이고, 주의를 지키지 않는 사람도 차별해야 될 것이고, 제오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도 차별해야 된다는 논리가 성립되기 때문입니다. 동성애자들은 치유를 받아야 할 죄인이며 복음을 들어야 할 대상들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동성애는 죄이고 동성 결혼과 동성애를 하나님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제이 칠 계명의 의미들을 폭넓게 해석하고 또 적용해서 우리 자신과 이웃의 순결을 지키며 보존해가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